일일 설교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그대여 하나님과 함께 싸우고 있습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예레미야 14장 10절에서 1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 발을 금하지 아니하므로 나 여호와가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고 그 죄를 벌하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멸하리라. 이에 내가 가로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곳에서 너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복술과 허탄한 것과 자기 마음의 속임으로 너에게 예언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내 이름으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칼과 기근이 이 땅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들에 대하여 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그 선지자들은 칼과 기근에 멸망할 것이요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인하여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입을 것인즉 그들을 장사할 자가 없을 것이요 그 아내와 그 아들과 그 딸도 그렇게 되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악을 그 위에 부음이니라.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끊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리니 이는 처녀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창상을 인하여 망함이라. 내가 들에 나간 즉 칼에 죽은 자요 내가 성에 들어간 즉 기근으로 병든 자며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다 땅에 두루다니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도다. 아멘. 제 설교를 듣는 분들 중에 혹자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왜 그토록 죄에 대해서만 강조를 하는가? 네가 그렇게 깨끗이 않기 때문 아니냐? 맞습니다. 일단 제가 깨끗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양심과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늘 항상 하나님의 뜻에 합한다, 하나님 뜻대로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꼭 그것 때문에 제가 그토록 죄에 대해서 강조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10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에 나 여호와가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를 기억하고 그 죄를 벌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11절에, 12절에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 기도를 받지 않으신다라고 합니다. 왜? 그들의 죄를 기억하고 그 죄를 벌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죄를 가지고 죄를 품은 채로 그 죄를 놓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어떤 기도도 듣지 않으시고 어떠한 예배도 받지 않으시겠다 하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그토록 강조하는 겁니다. 우리들은 여전히 죄를 즐기고 혹은 죄를 품고 그 죄를 버리지 않고 혹은 그 죄를 통회하지 않은 채 주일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시원한 마음을 갖습니다. 아, 내가 주일 성수했구나. 이것이 우리가 절에서 템플 스테이 하는 것, 불상 앞에서 108번 절을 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는 것, 점쟁이에 찾아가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듣고는 기분 좋아라면서 복채를 주고 오는 그런 행위와 다르지 않습니다. 다시요. 여전히 죄를 즐기고 있으면서 혹 죄를 품고 있으면서 아니면 죄를 통회하지 않은 채 주일에 가서 예배드리고 시원한 마음을 갖는 것은 템플스테이를 즐기는 것, 108번 절을 하는 것, 점쟁이 가는 것, 점쟁이 듣고 싶은 말을 듣고 부적을 써서 안에 덮고 아, 안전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렇게 느끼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함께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건 성경 전체적으로 나타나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정석 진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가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는 그분과 함께 살아야 되고 이후에도 영원히 그분과 함께 사는 삶이 우리의 인생의 최종 목표입니다. 정말 그렇게 믿는다면 우리는 절대로 그분이 허락할 수 없는 죄에 대해서 큰 심각성을 갖고 그것을 버리려고 끊임없이 싸우고 또 싸워야만 합니다. 우는 아이에게 젖을 준다고 하죠. 예, 죄와 싸우려고 애통하는 영혼에게 하나님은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지, 죄와 싸우려고 애통하지도 않는 어떤 영혼에게 죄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을 부어주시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신약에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보고 두 명 그 제사장 아들인가 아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어떤 두 명이 내가 바울이 섬기는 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니 귀신에게 명하니 뭐 이렇게 그렇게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귀신에게 귀신 들린 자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귀신이 그렇게 얘기를 하죠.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알되 너는 누구냐 하면서 오히려 역으로 그 사람이 귀신 들려버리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도 아무에게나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도 누구에게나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한다고 권능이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 이름의 권능을 주시는 분도 예수, 우리 주님이시고 주님께서는 그 이름의 권능을 주고 싶은 자에게 주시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죄와 싸우려고 애통하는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주셔서 그 이름의 권세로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마귀를 밟을 수 있는 권세를 주시는 겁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교인들이 죄를 짓도록 역사하는 중심에 안타깝게도 설교자들이 있습니다. 14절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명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복술과 허탄한 것과 자기 마음의 속임으로 너에게 예언하는데 그 예언이 뭐냐? 당신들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구원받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들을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평강이 없으면 평강을 얘기하는 것이 가짜입니다. 즉 지금 죄를 짓고 죄를 즐기고 죄를 토해내지 않고 죄를 통해 자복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거짓 예언자라는 겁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그런 거짓 예언자들의 말을 듣고 그것을 그대로 아멘하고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평안하구나 라고 말하면 그 결과가 너무나 처참합니다. 16절에 그들의 예언을 받은 백성은 기근과 칼로 인하여 예루살렘 거리에 던짐을 입을 것인즉 그리 되어 있습니다. 그 아내와 그 아들과 그 딸도 그렇게 될 것이다. 미혹하는 사람도 큰 죄지만 그 미혹을 그대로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 역시 크게 위기에 닥치게 됩니다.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오늘날 우리 설교자들이, 많은 설교자들이 구원의 보장, 구원의 영원한 보장을 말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이 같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 번 구원받았으니까 무슨 죄를 지어도 절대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것이 평강이 없으나 평강을 주실 거라고 거짓으로 예언하는 예언자들의 모습과 싱크로율이 얼마나 같습니까? 거의 흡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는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세상의 문화가 타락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그 어느 때보다도 성도들은 죄에 대한 경각심과 심각성을 이해하고 그로 인해서 이어질 하나님의 진노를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마음에 아주 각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부족할 판에 구원의 안전보장으로 우리가 교회에 왔으니까 구원받은 증거라고 말하는, 직분을 받았으니까 구원받은 증거라고 말하는, 그래서 뭐로 해도 그냥 천국에서 우리 행위는 그저 상급일 뿐이니까 그냥 개털 모자 쓰고라도 천국 가면 된다고, 천국에서 노숙하면 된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으로 교인들이, 성도들이 죄를 벌이는 것을 막고 있는, 그래서 구원의 안전보장을 위해서 성도들이 편안히 지옥으로 갈 수 있게 이끄는 참으로 안타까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죄와 원수입니다. 하나님의 원수가 있는데 그 원수는 단 하나, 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죄를 짓는다는 건, 죄를 즐긴다는 건 하나님과 원수가 되겠다는 의미입니다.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절대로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서 함께 살고 싶어하지 않으십니다. 그건 성경 전체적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줄곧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절대 명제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됩니다. 그 뜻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죄와 맞서 싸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처럼 그대들은 그대여 하나님과 함께 죄와 싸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원수와 짝을 하고 있습니까? 이 시간 진지하게 스스로의 양심에 대고 물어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고 가장 역겨워하시는 죄, 저도 거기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설교하는 것이 부끄럽지만 그래도 어떻게 가야 될 길을 가야 되는지는 나눠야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저도 더 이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죄와 싸우려고 이를 악물고 애통할 터이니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의 권능을 저에게, 그리고 죄와 싸우되 피를까지 싸우고자 다짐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의 권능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모든 죄악들을 짓밟아 이겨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복이 제게 그리고 이 메시지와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